안녕하세요, 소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새로운 제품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제 차는 보조석 사이드미러는 이제 와이드 렌즈인데 운전석 쪽은 와이드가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사고 위험이 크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완전 초보 운전자가 된 느낌? 그래서 운전석 쪽 사이드미러만 와이드 렌즈로 주문을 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했고요. 온라임이라고 읽나요? ONLYME 이 제품이고요. 여기 거를 사람들이 많이 구입하셨더라고요. 제 자동차는 F56 모델이니까 F56 있는 걸 구매를 했고, 열선으로 이제 김서림 같은 거를 방지하거나 물을 증발시키는 기능도 있어요. 자, 지금 구매하기를 일단 누르게 되면 convex LR 있죠? 왼쪽 오른쪽. 그리고 aspherical LR이 있는데요. Aspherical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펠링이 틀렸죠. <laughs> I가 아니라 E입니다. ASPHI가 아니라 ASPHERICAL입니다. Convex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볼록 거울이라는 뜻이죠. 구면, 볼록 거울 형태의 와이드 렌즈고, aspherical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구면이라는 뜻이고요. 광각을 보여주는 그런 제품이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동그란 구면보다는 비구면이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기능적으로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비구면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convex 구면 같은 경우에는 8.99달러, aspherical 같은 경우에는 10.99달러. 배송은 알리익스프레스 standard shipping. 다른 건 있나? 그냥 알리익스프레스 스탠다드로 하면 되겠네요. EMS라고 뭐 엄청 빠른 것도 아니니까 가격 차이가 하나로 15,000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당연히 알리익스프레스 스탠다드로 구입하는 게 낫겠죠. 제품 한번 열어볼게요. 뭐 다행히 안전하게 오긴 했는데 여기 안 들어있고 이걸 따로 넣어가지고 오네요. 비구면 렌즈. 자, 이 뒷면을 보면은 여기에 열선을 연결하는 요 커넥트가 있죠. 뭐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나가서 차에서 한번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차량으로 와봤습니다. 이게 기존에 있던 거울이고요. 이제 와이드 렌즈를 대보면 정보량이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나죠. 저 끝쪽에 삼각대가 까맣게 거울 왼쪽 끝에 살짝 걸쳐지는 게 보이죠. 근데 이걸 치우면 굉장히 안으로 많이 가요. 예, 이쯤에 있는 거예요. 이쯤에 있는 게 전혀 보이지가 않은데, 자, 이걸 갖다 대면은 이 끝에 부분에 삼각대가 보이죠. 정보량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요. 뒤쪽에 벽이 있죠? 바둑판 같은. 굉장히 조그맣게 보이죠. 이렇게 하면은 확실히 한 4배 정도 더 크게 보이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정보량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요. 삼각대 끝에가 보이고 아래쪽에 땅도 보이고요. 이 네모 격자 개수를 세어보시면은 아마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바닥도 안 보여요. 이게 있으면 주차 라인까지 쉽게 볼 수가 있겠죠. 기존에 조수석에 있던 와이드 렌즈랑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볼게요. 기존 와이드 렌즈, 이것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 많이 나는군요. 이건 와이드 렌즈를 두 개를 구매할 걸 그랬네. <laughs> 보조석에도 구매를 할 걸 그랬나봐요. 보조석에서 안 보여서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라서요. 제 룸미러 블랙박스가 굉장히 많은 면적을 커버해주고 있기 때문에 운전석 쪽에만 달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설치를 해볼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ECM 기능이죠. 빛 반사가 굉장히 심한 경우 거울이 저절로 어둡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제대로 느껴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 여기나 여기나 백미러에 플래시를 갖다 대도 반응을 하지 않더라고요. 고장이 난 건지 뭔지. 그런데 어차피 차량의 틴팅이 눈부심을 어느 정도 막아주기 때문에 이게 굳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차라리 와이드하게 보이는 게 안전에 훨씬 도움이 되죠. 다이소 가서 절연 테이프를 하나 사와야겠어요. 네, 바로 옆에 편의점 가니까 요거 1,000원 하길래 편의점에서 절연 테이프를 하나 사왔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절연 테이프로 물이 안 들어가게 감은 후에 안으로 좀 그냥 집어넣어야겠어요. 이 부분이 쏙 빼니까 벤치 같은 것도 필요 없이 그냥 손으로 빼니까 가볍게 쉽게 쏙 빠져요. 그리고 요걸 뺄 때는 요게 되게 안 빠지거든요. 전자식 ECM 작동하는 게 그때는 요 부분에, 그때는 요 구멍 있죠? 여기다가 요 뾰족한 송곳 같은 걸로 살짝 눌러주면 굉장히 쉽게 빠져요. 누르자마자 쏙 빠집니다. 이렇게 탁 꽂아줬고요. 참고로 요 두 개는 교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신경 안 쓰시고 아무데나 꽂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따로 없어요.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네요. 이 좌우 아래 위. 시야가 확실하게 넓어졌어요. 저기 끝에 삼각대 보이시죠? 삼각대가 차체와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잘 보이네요. 이 정도면 뭐 사고 날 일은 없겠어요. 굉장히 만족합니다. 오늘은 사이드 광각 미러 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안녕.